맛없어.
안에 달콤한 멋이 들어가 있네.
<laughs> 과자가 그럼 달고.
과자 좋아하는 사람은 맛있지.
그렇지.
그, 그거 좀 주라.
속에 치즈 들어가 있어.
그, 그, 저, 이쪽에 오돌톨돌한 거 그거 한 두 개 주라. 오돌톨돌한 거. 옳지.
빳빳하고 도돌도돌하니까 또 뭔가 뭔가 또 이제
들어가면, 들어가면서 상당히
저도
그건 홍합인가 보다.
따갑겠는데, 이거.
요새 또 특색 콘돔.
<laughs> 야, 이, 들어가면서 상당히 따갑겠어.
뭐 좀 비싸다며.
<laughs>
요새는 김치를 담는데 옆에서 보조를 하려니까 고무장갑을 주더라. 근데 옛날에 비닐로 된 게 아니라 여기 쫙 달라붙어 수장갑처럼. 근데 촉감이 완전히 안 낀 것 같아.
음.
야, 이걸로 콘돔 만들면 끝내주겠다. <laughs>
뭐 지- 진짜 그런 걸로 할 텐데 뭐. <laughs> 요새 쓰는 일이 없어서 잘 모르는구만.
어, 벌써 김장했어?
아니야, 난 수시로 김치 담아 우리는.
그렇지. 장. 칠까봐 삼십만 원씩 계산하려니까 그때는 대형에서는 그거 결제할 능력이 있었거든.
집사님 어떻게 하신 거세요?
이거 여기 나오는 이거 몰건해서
저 아니 안 와요? 저 안 하셨는데 저 커서 안 하셨네요? 할 말이 없는 거야.
그래서 어머니는 잘 잘 안 다니십니다.
아이고, 남산 둘레길 걷는 것도 좋거든요.
이거는 그거 사가지고 물손인데 어디 사람 그거 사가지고 막
맞았다.
생략해가지고.
내가 그래서 아까 저쪽인데 못 가고서 가슴이 있어.
이 시비가 나왔네. 다 내려와서 있구나.
저기 나왔네.
내가 계속 천변을 걸어도 그렇게 걸어도 하면 전부 나를 추월해가는 사람만 있지 내가 누구 추월해보는 전부 날 추월해가.
그럼, 그럼. 그러니까, 그러니까. 나도 이 한강 걸- 걸으면서 내가 나이 드- 드는 것을 매번 느끼는 것이 껄렁한 아줌마들이 <laughs> 뒤에 보는 샥샥 지나가는 데서 느낀다고.
뭐, 뭐, 그냥 아줌마들한테 뭐 잽도 안 돼, 우리.
여기서 쉬어, 여기서 쉬다가 기다리자.
예.
여기서 기다려.
<laughs> 크로즈 있네, 크로즈.
어, 니 영어 잘하네. 어, 영어 많이 하네.
<laughs> 요 미성읍까지 가나?
저 길 있네.
직행.
여기, 여기까지가 다구만.
미성읍 직행.
여기서 한참 걸어야 되나.
아, 요야?
요거야, 요거.
이거야.
어.
그냥 걸어가도 금방 내려가는 건데.
금방 아니야. 이거 내려가는 거 힘들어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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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걷는 거잖아, 요거.
아, 돌아가는 게.
그럼 이 골목 한참 내려가야 돼.
맞아, 맞아. 그러니까 만들었겠지.
저기 위에 테라스가 있네?
길면은 돈 내놓으라 그러겠지. 짧으니까 공짜지.
아니, 원래 받는 건데 내가 말 잘해서.
육십오 세.
하면 건졌다.
앞으로 칠십오 세로 성향해야 돼.
지가 뭐 말 잘한다고 그러는.
어, 육십오 세.
육십오 세면 봐주지.
이게 롯데캐슬 이게 뭐 아파트야 뭐야?
어, 뭐, 브랜드 아이가 캐슬.
그러니까 이게 아파트야?
아파트지.
이거 되게 비싸게 분양하는 거야.
그래.
주상복합이, 주상복합이겠지.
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하고 주상복합 막 나올 때.
이게 옛날 골프 연습장인데, 이게, 이게 마고 나온.
아무튼 이게 겨울 되면 추워지면 이게 추위는 막.
야, 커피도 사줄게. 이게 날라와. 뭐하러 왔어? 뭐, 뭐, 야들 잘 오바.
그럼 난 가지고
사백 대 천오백 은행 그 거래에서
원화장님하고 의화장하고 목소리 달라요.
내가 여기 저기 서면서
커피를
미국이 다 이태리 놈들이 음식 가져오고.
내가
아 근데 왜 기가 막히는 거나 이탈리아노라고 하고 왜 아메리카노라고?
내가 삼성물산 있을 때
그렇지.
근데 이태리 애들이 이민을 가가지고.
아짜도 써.
그러니까 인터내셔널 뭐 컨벤션인가 있다 이래가지고 보내가지고 갔다. 촌놈이 다른 외국도 별로 안 간대. 미국부터 <laughs> 먼저 보내가지고 뉴욕에 내렸다. 그런데 필라델피아로 갔다 뉴욕으로 또 왔는데 까무도 호텔, 까무도 꼬무도 호텔 있잖아.
코모도 바이크. 코모도, 코모도 체인이지.
꼬무도 호텔.